8월 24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시편 29편 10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섭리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섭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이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반드시 이 세상은, 우리 인생들은 마지막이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 홍수라고 하는 것은 심판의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 심판의 때에 하나님이 좌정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영원한 하나님께서 영원한 이런 심판주가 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심판, 재판은 사람들이 바뀌기도 하고 또 은퇴하기도 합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심판주가 되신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왕이시라는 겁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영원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멸망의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늘 힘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누리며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어떤 재앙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이 힘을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이런 힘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평강의 복을 주실 것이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걱정과 염려가 아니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들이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주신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강을 누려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아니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아니고 감사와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비록 현실이 어렵고 힘든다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주가 되시고 마지막이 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을 붙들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